때까지
토요일이죠. 땡기고 들어가자.
야, 근데 이제라 내가 준지야 <clears throat> 당부를 좀 하자면은요. 지금 고등학교 3학년 며칠 남았어? 내가 이 지금 하는 말이 너네가 고3 되면 정말 뼈저리게 느낄 건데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수능 공부할 수 있는 거 한 4개월 남짓이에요. 그게 끝이야. 그럼 4개월 정도 수능 공부해가지고 과연 국어를 얼마나 올릴 거며 영어를 얼마나 올릴 거며 수학을 얼마나 올릴 거며 탐구를 얼마나 올릴 거냐. 결론적으로 한숨을 내쉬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좀 시간이 있을 때 부족한 부분을 좀 뭐야? 보충해야 되는 거야. 수능을 위해서. 그죠? 한번 따져봐. 자, 내가 3월 달부터 시작한다고 가정해봐. 3월 달부터 한 달 동안 수능 공부해요. 4월 달 내신 대비 들어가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5월 중순이 돼요. 끝나면. 그죠? 그럼 또 뭐 한 3주간 또 하다가 기말고사 들어가야 돼. 이제 기말고사 끝나면 7월 중순인 거야. 그럼 7월 중순부터 뭡니까? 여름방학 때 수능 공부하고 싶은데 그때 자기소개서 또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9월 달 뭡니까? 이제 모평 끝나면 원서 접수해야 되는 거고 9월 중순이야. 이제 9월 중순부터 어떤 마음 뭔지 알아? 난 대학생이야 이런 거죠. 왜냐면 수시를 다 높게 쓰진 않거든요. 자기가 성적보다 낮은 대학 쓰는 거거든요. 그럼 뭐야? 6개 중에 하나는 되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되게 아니라는 생각을 해요. 어? 그게 일반적인 패턴인 거야. 너네도 똑같을 거예요. 너네도 똑같을 거라고. 근데 그러니까 이런 기간에 조금 우리가 수능을 위해서 부족한 부분을 나가면 되는 겁니다. 수업 나갑시다. 자, 이제 주어 들어갈게요. 뭐 이제 어려운 거 다 끝났어. 어려운 건 다 끝났고요. 내가 아까 세 가지 정도 했었잖아요. 그죠? 세 가지 정도. 그 중에서 우리 서술어의 자릿수가 끝났고 그게 제일 어려워요. 자, 주어 봅시다. 주어. 주어는요. 문장에서 동작 또는 상태, 성질의 주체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죠? 그냥 보면 돼요. 자, 체언에 뭐가 붙는다? 주격조사가 붙는다. 특히 우리가 에서 같은 거 언제 기관이나 단체가 주체가 될 때 이건 우리가 품사에서 배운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체언에 보조사가 붙어서 주어가 될 수 있어. 인성이는 중학생이다라고 한다면 인성이는 주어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야? 아, 주어는 체언에 격조사나 보조사가 붙어서 주어가 될 수 있구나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용언의 명사형이 주격조사가 붙는 거예요. 여기 왜 성실함이란 명사형을 만들어줬느냐? 주어를 만들려고 명사형을 만든 거란 얘기야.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요거. 우리 학교가 우승했으면 이거 전체가 주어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이른바 이걸 우리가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가 뭐예요? 우리 학교가 우승했다라고 하는 주어 서술어 관계가 되는 건데 이거 절 자체가 뭡니까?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체언 단독인데요. 이건 뭐야? 손님이 가신다. 이 정도가 생략돼 있는 거로 보면 되겠지. 그지? 똑같아. 자, 아까 서술어 나갈 때 내가 뭐라 했어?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어절이 혹은 구가 혹은 절이 문장 성분이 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우리 학교라고 하는 구가 주어가 된 거야.
띄어쓰기 돼 있잖아요, 지금. 그죠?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주어 뭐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자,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은 목적어입니다. 목적어다. 목적어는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을를이 붙어 있거나 을를이 붙을 수 있는 거다. 그죠? 그래서 목적어는 그냥 뭐야? 일단 을를이 붙어 있거나 을를이 붙어 있거나 을를이 붙어 있거나 을를이 붙을 수 있는 거야 라고 했었지. 그지? 가로친 건 쌤이 수의적인 현상이라고 했었고요. 자, 보자. 채원의 목적적 조사 을를이 붙어서 허수아비가 참새를 쫓고 있다. 주어, 목적어, 서술어가 되는 거고요. 채원의 보조사, 요걸 우리가 조심해야 돼. 얘를 준영이는 피아노도, 그러니까 우리가 목적어 할 때 을를만 생각하다 보면은요, 보조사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 근데 이것도 희한하게 있잖아. 주어에다가는 보조사를 붙여놔도 잘 찾는데 목적어에다 보조사를 붙여놔도 잘 못 찾더라고요. 그죠? 자, 준영이는 피아노도 잘 친다. 을를 들어가 안 들어가 여기에? 안 들어가요? 준영이는 피아노를 잘 친다가 안 돼요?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야? 목적어는 을를이 붙어 있거나 붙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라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명사구나 명사절이다라는 거죠. 너는 바라니 뭐야? 어느 편이 이기기를 바라니 라고 했을 때 요게 전체가 뭐야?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죠? 참고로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건데요. 어느 편이가 뭐예요? 주어가 되는 거고 이기다가 서술어가 되는 거고 이것이 모여서 뭐야? 목적어가 되는 거라고 지금. 그 다음에 채원 단독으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나 아직 점심 안 먹었어. 여기 뭐야? 을이 생략돼 있는 거로 보면 되겠지 뭐. 그죠? 요걸 우리가 보어라고 합니다. 보어. 자, 그 다음에 다음은요. 보어 들어갈게요. 보어. 보어. 이것도 여러 번 얘기하는데 영어는 보어가 되게 복잡해. 그죠? 영어는 보어가 되게 복잡합니다. 근데 국어는 보어가 뭐냐? 불완전한 서술어를 보충해 주는 거야. 근데 국어에서 불완전한 서술어가 되다 아니다 밖에 없어. 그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은요. 보어는 자, 뭐가 와? 되다 아니다라는 서술어가 와야 되는 거고요. 그 앞에 뭐가 붙은 거? 이 혹은 가가 붙어 있는 거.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보어가 되겠죠. 그죠? 얘가 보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물이 얼음이 되었다 할 때 여기서 얘가 주어고 얼음이가 보어고 되었다. 두 자리 서술어야 전형적인. 그죠? 그 다음에 명사구나 명사절. 철수는 아니다. 뭐야? 우리 반 반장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보어가 되는 거겠지. 그죠? 주어, 보어, 서술어가 되는 거니까. 난 바보가 아니야 할 때 나는이 뭐가 주어가 되는 거고요. 바보가 아니야 할 때 얘가 뭐예요? 보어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예. 자, 그런데 오른쪽에 한번 볼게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모호한 보어라고 정리가 돼 있어. 모호한 보어. 자, 보자. 물이 얼음이 되었다 라는 문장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물이 얼음으로 되었다 라는 문장이 있어. 그지? 경서야, 이거 의미 차이 있어 없어? 의미 차이 없어요? 있어요? 뭐 어떤 의미 차이? 어떤 의미가 차이야? 어떤 의미가 차이나?
네.
어? 이거 의미 차이 있니? 난 없는데? 물이 얼음이 되었다고 물이 얼음으로 아이, 물론 뭐 아예 자세한 것까지 들어가면 그럴 수 있는데 이거 의미 차이 없는 거잖아. 그죠? 근데 그럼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여기가 1강의실이니까 1강의실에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 문장하고요. 1강의실에 사람이 아무도 있지 않다 이 문장하고 의미 차이가 있어 없어? 없죠? 결국은 없다는 거 아니야. 그죠? 근데 1강의실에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문장은 뭐예요? 부정문이 아니에요. 부정적 의미를 갖고 있는 문장일 뿐인 거지. 1강의실에 사람이 아무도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건 부정문이야. 내가 왜 이런 예를 드냐면은요. 자, 봐봐. 얘는 물이 얼음이 되었다 할 때 얘는 보어가 돼. 왜? 복격조사가 붙어 있으니까. 우리가 뭐야? 격조사는 어떤 기능을 하는 거야? 문장 성분을 결정해 주는 거잖아. 그죠? 근데 물이 얼음으로 되었다 할 때 으르는 뭐예요? 부사격조사거든요. 그럼 얘가 뭐로 바뀌어? 부사어로 바뀌는 거라고. 그죠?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몇 자리 서술어가 되는 거야, 종서가? 이 경우에 몇 자리 서술어가 되는 거야? 되었다가? 똑같이 두 자리 서술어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은요. 봐봐. 우리가 배우는 게 뭐 대학 교수들이 연구하는 문법이 아니에요. 우리가 배우는 게 학교 문법이야. 학교 문법은 있잖아. 기본적으로 형태론적 입장을 취해. 형태를 중시하는 거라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복격조사가 붙으면 보어고 부사격조사가 붙어 있으면 뭐야? 부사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저기도 보면은요. 철수가 반장은 아니다 할 때 또 뭐야? 보조사가 붙으면 또 보어가 될 수 있어. 어? 자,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 봄이 되었다. 이거는 주어가 생략돼 있다고 볼 수 있죠. 뭐야? 계절이 봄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 그죠? 이런 경우도 있잖아. 밥이 되었다. 밥이 되었다. 이런 문장이 있으면은요. 이건 뭐야? 쌀이 밥이 되었다라는 걸 생각됐다고 보는 거야. 그래서 얘가 뭐니? 주어고요. 밥이가 뭐니? 보어고요. 되었다가 뭐야? 서술어가 되는 거라고. 그죠? 요 관계는 좀 조심하자. 성준아 선생님 파란색으로 썼는데 아직까지 색깔을 구분 안 하고 막 필기하는 거예요, 그냥? 어? 수업을 몇 달째인데 지금?
자, 다음은요. 다음은 우리가 관형사와 관형어 들어가기 전에 요거 까먹을 것 같으니까 요거 먼저 하고 갑시다. 자, 일단 요거부터 정리할게요. 첫 번째 뭐냐면은요. 필수적 부사어잖아? 필수적 부사어다라고 하더라도요. 얘는 뭐야? 주성분이 아니야. 얘도 부속성분이야. 어쨌든 부사어는 부속성분이니까. 그죠? 이거 첫 번째 정리할 거고요. 부속성분이지만 반드시 필요하니까 필수적이라는 말을 쓴 거야. 필수적 부사어로 해서 뭡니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니까 선생님 주성분 아니에요. 그거 아니라고. 필수적 부사어도 부속성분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너네가 문법을 배울 때 있잖아. 필수적 관형어 이런 말은 없어. 필수적인 관형어 이런 말은 나오지가 않을 거라고. 그죠? 그런데 굉장히 특이하게 있잖아요. 그죠? 굉장히 특이하게 관형어가 필수 성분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 이런 경우죠. 어떤 경우야? 작은 것이 아름답다야. 그러면 뭐야? 얘 빼봐. 것이 아름답다가 돼, 안 돼, 안 돼? 안 되죠. 그죠? 언제가? 얘가 뭘 때? 주어가 의존명사일 때 있잖아. 주어가 의존명사일 때 관형어가 필수 성분으로 쓰일 수 있어 라는 거야. 어? 주어가 의존명사일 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어느 편이 이기니? 라고 물어봤어. 어느 편이 이기니? 라고 물어봤어. 그럼 뭐예요? 어느 편이가 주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때 어느가 없어. 편이 이기니가 돼, 안 돼? 안 되는 거라고. 이렇게 주어가 뭐예요? 의존명사일 때는 관형어가 필수적인 성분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은 이제 관형어 부속성분 들어갈게요. 여기까지 이제 주성분이 끝났습니다. 주성분 중에서 한번 쭉 봐봐요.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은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 테니까 질문하세요. 다 돼요? 문장 성분인 거야. 별로 어렵지 않아. 문장 성분은요, 단독으로 문제를 내기보다는 다른 영역과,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자, 야, 요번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 만약에 엎어치기가 들어가는 거잖아. 그죠? 그럼 품사랑 문장 성분이랑 구분하는 문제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걸 구분해야 되는 거거든요. 품사랑 문장 성분이랑은 뭡니까? 문법 범주가 다르니까. 그지? 그 다음에 아울러서 뭐야? 문장 성분과 문장의 짜임과 관련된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문장 성분은 서술어의 자릿수를 제외하고는 있잖아요. 뭐예요? 단독으로 문제를 내기가 되게 부담스러워. 다른 영역하고 연관지어서 문제를 낼 수밖에 없는 거라고, 요 영역은. 그죠? 그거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관형어 들어가기 전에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따로 한번 필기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그냥 따로 한번 필기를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필기를 할 거냐? 보자. 첫 번째, 관형어를 한번 정리해 볼게. 그냥 옆에 관형어 옆에다가 그냥 빈 공간에다 쭉 한번 써봐요. 관형어. 아까 내가 맨 처음에 수업의 서두에 시작할 때 문장 성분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는 범주는 서술어의 자릿수가 나올 수 있고 관형어랑 관형사랑 구분하는 거, 부사어랑 부사랑 구분하는 거, 그리고 문장 성분하고 문장의 짜임하고 연관지어서 문제를 나올 수 있다고 했었지, 그지? 어? 어.
지금은 안 되는데요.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 굳이? 어? 자, 관형어랑 구분하는 게 나오는데요. 보자. 관형어는요. 관형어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관형사는 무조건 문장 성분으로 관형어가 됩니다. 관형사는. 우리 관형사가 뭐 있어? 성상관형사, 뭐 지시관형사, 수관형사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얘는 다 무조건 문장 성분으로 관형어가 돼. 관형사는 관형어가 돼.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를 정확하지 않은 표현이지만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 아, 문장 성분이 조금 더 포괄적인 개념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정확한 개념은 아니야. 근데 그렇게 이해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관형사는 다 관형어로 쓰인다. 두 번째, 체언에 관형격 조사 의가 붙는 게 있겠죠. 이것도 관형어가 돼요. 철수의 책 하면 철수의가 관형어야. 그죠? 그러니까 달라, 관형사랑 관형어랑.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얘가 중요한 건데요. 용언 어간에 뭐가 붙는 거? 관형사형 전성어미 있죠. 관형사형어미. 그죠? 우리 관형사형 어미는 뭐가 있을까? 은, 는, 리을, 을, 여기 있죠? 그죠? 이런 관형사형 어미가 붙는 거. 이것도 우리가 뭐예요? 관형어가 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건 중요하니까. 예. 예쁜 순이다라고 한다면은요. 이렇게 했다고 한다면, 자, 얘가 예쁘다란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 니은이 붙은 거야. 그죠? 그럼 얘는 품사가 뭘까 동사가? 형용사죠. 품사는 형용사야. 전성어미는 품사를 못 바꾸니까. 그지? 그런데 뭐예요? 문장 성분은 관형어가 된다라는 거죠. 요렇게. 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있느냐? 관형절이 관형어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 왜 관형절이라고 이름 붙였냐면 우리가 뒤에서 문장의 짜임을 할 겁니다. 관형어로 쓰이는 절이니까 관형절인 거야, 그냥. 그죠? 요렇게 관형어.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 관형어는 모든 관형사는 문장에서 관형어로 쓰인다. 그 다음에 체언의 관형격 조사 의가 붙는 게 있다. 용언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 붙는 게 있다. 그 다음에 뭐예요? 관형절이 관형어가 된다. 자, 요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고요. 똑같은 맥락으로 있잖아. 똑같은 맥락으로 부사어도 똑같은 포맷으로 기억해. 자, 미리 얘기할게.
또 나중에 또 영상에서 또 이상하게 가르쳐. 요거는 정확하게 맞는 건데 요건 부정확해. 내가 지금 정리하는 게 부정확해. 근데 그렇게 외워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포맷으로 가볼게 한번. 그죠? 자, 부사어야. 그럼 뭐야? 모든 부사는 다 뭐예요? 부사어가 되는 거죠. 그죠? 우리가 부사어는 뭐가 있어? 기본적으로 성분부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문장부사가 있는 거잖아. 그지? 성분부사는 다시 뭐가 있어요? 성상부사가 있고 지시부사가 있고 부정부사가 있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문장부사는 뭐가 있는 거야? 양태부사하고 접속부사가 있는 거 아니야? 다 부사어가 돼. 이거랑 똑같아. 모든 관형사가 관형어가 되듯이 모든 부사는 다 부사어가 됩니다. 두 번째 똑같아요. 체언에 뭐가 붙는 거? 부사격 조사가 붙는 거. 자, 근데 부사격 조사 너무 많아. 생략할게. 그죠? 체언에 부사격 조사가 붙는 거. 아까 있잖아. 철수가 집에 갔다라고 했을 때 집에가 부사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용언어간에 뭐가 붙는 거? 부사형 어미가 붙는 거다. 그죠? 이것도 한번 예를 들어볼까? 자, 예 한번 들어볼게요. 옷을 예쁘게 입었다. 예쁘게 입었다. 이렇게 문장이 있으면은요, 옷을 예쁘게 입었다는 문장이 있으면 예쁘게에서 개가 부사형 전성어미야. 품사 못 바꿔. 자, 그러면 얘 품사는 뭐지? 형용사. 그럼 문장 성분은 뭐지? 부사어가 되는 거라고. 요거 조심해야 돼. 그죠? 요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역시 뭡니까? 부사절이 부사어가 될 수 있죠. 요렇게 기억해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윤지야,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 뭐라고? 요 두 개. 어? 품사랑 관련지어서 나올 수 있는 거. 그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뭐 품사의 통용도 아니고요. 헷갈릴 수 있는 범주가 되는 거니까 문제를 낸다는 얘기입니다. 두 개 조심하고요. 다시 이제 우리 교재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관형어 다 썼죠? 아는 사람 있니?
자, 관형어다. 체언을 꾸며준대. 수의적 성분. 수의적 성분이 뭐지? 생략 가능한 거? 그죠? 생략 가능한 거다. 그 다음에 관형사는 관형어다. 저산, 지시관형사, 두 사람, 수관형사, 옛사랑, 성상관형사 다 관형어로 쓰입니다. 체언에 관형격조사 의가 붙은 거 관형어가 돼요. 용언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가 붙은 거 청소할 사람 돼요. 관형절, 관형어가 됩니다. 이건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고요. 근데 부사에는요, 요런 게 들어가서 그래. 이거 안 썼잖아. 아까 필기에서 용언의 명사형에 부사격 조사가 붙은 거. 중요한 건 부사격 조사가 붙는다는 얘기야. 어? 그래서 아까 내가 뭐예요? 체언의 부사격 조사야 라고 하는 건 그 체언의 용언의 명사형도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자, 그래서 부사는 다 부사어가 된다. 진이는 노래를 무척 잘 부른다 할 때 이런 거 다 품사가 부사이면서 부사어가 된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체언의 부사격 조사 되게 많아. 그죠? 그래서 우리들은 운동장에서 축구를 했다. 얘가 뭐야? 부사어가 되는 거겠죠. 용언의 명사형, 이산의 단풍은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해서 이산의 단풍은 아름답다니까 이 기가 전성어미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뭡니까? 여기에 격조사가 붙어서, 그러니까 이건 뭐야? 전성어미, 명사형 전성어미를 붙이는 것 자체가 명사처럼 쓰이게 만드는 거야. 그럼 명사처럼 쓰이게 만드는 거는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주로 부사어로 쓰이게 하기 위해서 전성어미를 붙이는 거거든요. 그죠? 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 넘어가면은, 자, 명사구나 명사절, 옷을 입은 채로 이렇게 있어요. 그죠? 옷을 입은 채로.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 전체가 뭡니까? 되는 거고요. 용언 애어가형 부사형 전성어미. 여기 그죠? 그죠? 아름답게. 여기 뭐야? 품사는 형용사, 문장 성분은 부사어가 된다는 거겠지. 그지? 걔가 전형적인 부사형 전성어미니까 부사형 전성어미에 대한 이야기는요, 나중에 문장에 짜인 가서 합시다. 지금 그것까지 해버리면 너무 복잡해지는 거니까 일단 문장 성분의 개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럼 몇 가지가 부속 성분이 끝난 거예요. 자, 봐봐. 주성분 뭐가 있다고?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있다고. 그지? 부속성분 뭐가 있다고? 관형어랑 부사어가 있다고. 그죠? 우리가 서술어를 할 땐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기본적인 컨셉은 뭐라 그랬죠? 기본적인 컨셉은 우리가 배우는 문장 성분은 어절 이상의 개념이야 라고 했었지. 그죠? 네. 자, 그러면 여기 독립성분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게요. 독립성분. 자, 독립어다. 우리가 앞에서 감탄사 배울 때 내가 그거 조심하라 했어. 철수야, 이거 감탄사 아니다라고 했었지. 그지? 왜냐면 이거랑 헷갈려요, 또. 그죠? 그래서 자, 보자. 여기는 뭐 빨간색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내신으로 우리가 파란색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독립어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정리하면 쉬워요. 뭐냐? 첫 번째는 감탄사는 다 독립어가 된다라는 거지. 감탄사는 다 독립어가 된다. 그럼 감탄사에는 뭐가 있느냐? 놀람이나 느낌이나 부름이나 뭐 대답이나 말버릇 이런 게 있겠죠.
그죠? 이런 게 다 감탄사인데 감탄사는 다 독립. 이건 비슷한 거잖아. 모든 관형사가 관형어가 되듯이요. 모든 감탄사는 독립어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체언에 뭐가 붙은 거? 호격조사가 붙어 있는 거. 그죠? 예를 들어서 철수야 이게 된다는 얘기겠지. 이렇게. 이거는 뭐예요? 독립어는 됩니다. 감탄사는 안 돼도요. 그죠? 여기 보면은 감탄사가 어머나 너 많이 컸구나 할 때 이 어머나가 결국은 뭐가 되는 거야? 놀란 거니까 되는 거죠. 그지? 태양아 컸구나 동사야 형용사야? 어? 컸구나 동사야 형용사야? 동사야? 어? 동사야? 아, 자신이 없어? 너 품사 통형 틀렸어 말았어? 기억이 안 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체언의 호격조사가 붙어 있는 거. 아, 야, 이시여, 철수야. 이게 뭐예요? 감탄사는 아니어도 독립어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서 이렇게 좀 특이한 것 중에요. 이런 제시어가 있어. 제시어라는 게 뭐냐면은요. 이것의 어떤 특정한 개념을 설명해 주기 있어. 사랑. 이거는 뭐야? 인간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이야. 라고 한다면 뭡니까? 사랑이 제시어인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우리가 뭐야? 특이하게 독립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좀 문장 성분을 이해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 성분이 끝났고요. 총정리를 한번 쭉 해볼게요. 총정리하고 과제 내주는 거로 이 시간 마무리할게요. 보자. 일단 문장 성분이란 개념을 먼저 떠올릴 때는요. 내가 맨 앞에서 시험에 자주 나올 수 있는 세 가지를 정리해줬어요. 그죠? 첫 번째는 뭐냐? 첫 번째는 서술의 자릿수가 나올 거야. 두 번째는 뭐냐? 관형사랑 관형어, 부사랑 부사어랑 구분하는 거. 세 번째는 문장의 짜임과 관련지어서 나올 거야 라고 했었고요. 그죠? 자, 그리고서 나머지 다 필요 없고요. 문장 성분이라고 하는 건 뭐야? 어절 이상이야. 그러니까 때로는 어절이, 때로는 구가, 때로는 절이 문장 성분이 될 수 있어 라고 했었고요. 그죠? 그리고 서술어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서술어에선 특히 서술어의 자릿수 유념하자. 자, 서술어의 자릿수는요. 한 자리 서술어 주어 요구하는 거, 두 자리 서술어는 뭐야? 목적어 요구하는 거, 필수적 부사어 요구하는 거, 보어 요구하는 게 있고요. 그죠? 세 자리 서술어는 뭐예요? 이른바 수여동사라고 하는 거, 목적어랑 필수적 부사랑 요구하는 게 있다라는 거지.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주어다라는 거. 그냥 뭐 주어는 뭐야? 기본적으로 체언에 주격조사가 붙는 것도 있고 보조사가 붙는 것도 있고 구도 있고 절도 있고 목적어 을을이 붙어 있거나 붙을 수 있는 거. 보어는 뭐예요? 되다 아니다 앞에 보격조사가 붙은 말. 그러면서 좀 이상하게 쓰이는 보어까지 정리했었죠. 그죠? 그리고서 이제 관형사하고 관형어랑 구분하자, 부사랑 부사어랑 구분하자, 독립어랑 감탄사랑 구분하자까지가 온 거예요. 여기까지가. 됐어요? 어? 여기까지 혹시 질문 있는 거 있니?